우리는 교회를 통하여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환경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상관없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중요한 기관입니다. 특별히 이 땅에 사는 동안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교회는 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우에는 교회가 정말 잘못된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교회의 역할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교회는 조직체입니다. 그래서 조직체이기 때문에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교회 건물이 필요하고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목사가 있고 장로님들이 계시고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섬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조직체에 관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또 교회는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organization만 있는 것이 아니고 organism도 있습니다. Organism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체이죠. 이 생명체는 늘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와 연결되지 않, 있지 않으면 우리는 생명을 누릴 수가 없고 생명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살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 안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예수 안에서 선교하고 예수 안에서 교육하고 다 그리스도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은 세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나요? 세상 못지않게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가 살아야 할 공동체가 교회라는 사실을요. 교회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구원 얻은 이후의 삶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로마서 십이 장에는 구원 얻은 백성이 해야 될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를 예배로 이야기했어요. 그 다음에는 서로 사랑해야 될 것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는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는 세상에 살아나가는 성도들인데 특별히 사회생활을 하면서 권위자들에게 복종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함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의 장엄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에 대한 오직 은혜뿐이고 오직 믿음뿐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놀랍게도 로마서 십사 장 십오 장 두 장에 걸쳐서 성도의 교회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 피할 수 없는 것이 성도의 신앙생활 가운데 교회 생활인데요. 이렇게 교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지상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있든지 상관없이 교회가 이렇게 신앙생활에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교회 안에는 두 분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교회 안에 성도가 있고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 안에는 남자와 여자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요. 어린아이와 어른이 있다는 것도 아닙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있다. 다른 의미로 하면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걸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이거 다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 일 세들도 있고 문화가 다른 이 세들도 있고 여러 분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다루고 싶은 중요한 교회 생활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 안에 성도들 가운데 두 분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류의 사람이죠? 로마서 십이 장, 아, 십사 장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믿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자, 다른 이야기로 하면 교회 안에 성도들 중에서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그냥 문자 그대로 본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시게 되나요? 믿음이 약한 자는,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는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인가요? 자, 이 말씀 가운데 주시는 부분들은 믿음이 강한 자나 믿음이 약한 자가 교회 안에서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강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큰 분류에서 보게 되면 두 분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 있죠. 우리 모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구원을 얻은 백성들이 또 믿음으로 살아야 할 믿음의 분량의 선물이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이미 의인이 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필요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요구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 필요한 것이 뭔지 압니까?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나가는데, 이 믿음에 있어서 두 번째 요소의 믿음에 있어서 믿음이 강한 자들이 있고 믿음이 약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믿음이 약한 자는 누구인가 하면 채소만 먹는 사람들이고 믿음이 강한 자는 다 먹는 사람이에요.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약법에 의해서, 예식법에 의해서 음식을 먹고 마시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믿음이 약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고린도전서를 통해서도 알게 됩니다. 음식을 제사에, 우상에 바쳤던 음식을 먹을 수 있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쟁이 붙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상에 바쳤던, 제사에 드렸던 음식이에요. 이걸 그리스도인들이 먹을 수 있느냐 먹지 못하는가. 그래서 한 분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우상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니까 먹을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한 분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우상에게 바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 바친 것이 아니니까 먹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먹던 마시던 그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내가 형제들이 실족할까 봐 나는 차라리 실족하는 경우가 있다면 먹지 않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아무 음식이나 먹을 수 있는 사람을 오히려 믿음이 있는 사람들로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믿음이 강한 자나 약한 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실질적으로 믿음이 약하다, 믿음이 강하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판단하시나요? 아, 저 사람은 믿음이 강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믿음이 약한 사람이다. 어떤 의식적인 모습으로 생각하시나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성경책 열심히 읽고 믿음이 강하다. 그렇지 않는 사람은 약하다. 물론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의 종교적인 습관과 관습이 믿음의 약함과 강함이 오히려 아닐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섬김에 있어서 진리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합니다. 진리, 에센셜한 부분에 있어서는요. 구원에 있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구원의 부분에 있어서는 단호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십육 권 전 성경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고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 경우에 교회의 실망과 실수와 분쟁과 분냄과 화냄을 살펴보게 되면 에센셜한 것, 정말 중요한 본질에 관한 이유보다는 비본질적인 것을 가지고 싸우는 경우들이 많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실망하셨다고 하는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교회에 대해서 실망했습니다. 누구누구에 대해서 실망했고 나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고 싶지 않는 사람, 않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정말 본질적인 것 가지고 화가 나셨나요? 야, 이 교회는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 교회를 다닐 수가 없다. 좋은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믿음에 대한 부분을 가르치지 않고 우리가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거나 예수 외에도 다른 구원이 있다고 가르치면 그건 잘못된 것이죠. 본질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던 부분을 보게 되면 정말 비본질적인 것 가지고 얼마나 교회 안에 힘들고 어려운 것이 많은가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교회 갔더니 음식을 주더냐 안 주더냐, 음식의 맛이 어떻더냐, 한식을 주느냐 도너츠를 주느냐, 도너츠를 주는 교회가 교회냐, 성도의 교제가 없이 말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느냐, 교회 갔더니 어떻게 커피를 주지 않느냐, 커피를 주지 않으면서 어떻게 교제를 할 수 있다는 말이냐, 교회 갔더니 그 사람이 왜 그렇게 차가우냐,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뜨거우냐, 교회 가서 찬송을 부르니까 왜 느린 찬송만 하느냐, 답답하다. 교회 갔더니 왜 빠른 찬송만 하느냐, 못 따라가겠다. 여러분, 우리의 일반적인 논쟁의 요소들이 아닌가요? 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무엇이 옳고 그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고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로마 교회는 믿음이 강했던 사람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들은 음식 문제에 있어서, 먹고 마시는 문제에 있어서, 나를 지킴의 문제에 있어서는 특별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시작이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일 절이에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그러니까 강한 자가 약한 자들을 받아들이라고 그래요. 자, 여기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믿음이 약한 자를 들이받으면 안 돼요. 들이받으라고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리시브하라.
자, 교회 안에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어요. 작은 일에 상처 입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가지고 싸우는 사람이 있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아들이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혹시 여러분 믿음이 강한 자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말도 안 되는 것 가지고 그런다. 근데 사실 말도 안 되는 것 갖고 싸우는 데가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을 어떻게 대하라고요? 그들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왜 교회에 돈 한 푼만 준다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의견을 비판하지 말래요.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를 의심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라. 여러분, 믿음이 강하다고 하는 성도들이 늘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비판하는 겁니다. 자신이 정말 옳기 때문에 비판을 하는데요. 비판이 지나치면 비방하게 되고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권면을 강력하게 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삼 절인데요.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자, 여기서 먹는다고 하는 것은 제사상에 차려진 음식이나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이나 고기나 이런 거를 마음껏 자유함에 의해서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혹시 믿음이 약해서 양심이 약해서 먹지 않는 자를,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자, 이 비판의 문제에 있어서 두 사람 다 믿음이 강한 자나 믿음이 약한 자나 모두가 빠질 수 있는 함정이 무엇이었냐면 비판이에요. 믿음이 약한 자는 강한 자를 비판하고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비판한다는 거예요. 자, 믿음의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여러분 모두가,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 모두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여러분의 믿음이 강하든 약하든 우리 모두가 조심해야 될 것은 비판하지 않는 겁니다. 특별히 진리의 문제에서 어긋난 부분이 아니라면 비판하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믿음이 강함과 약함의 본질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십사 장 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본질이 뭐죠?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니라. 비판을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뭔지 아세요? 믿음이 약하던 믿음이 강하던 어떤 배경에서 여러분이 주님을 섬기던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 리시브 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다양한 배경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주님을 섬기게 됩니다. 일 세와 이 세가 많이 다르고요. 또 모태부터 신앙생활 한 사람들과 나중에 믿은 사람들과 모습이 다릅니다. 또 신앙생활을 어디서 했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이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하든 간에 우리에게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판의 부분을 이야기를 하면서 십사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또 강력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남의 하인, 그럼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자, 교회 공동체 안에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죠? 믿음이 강한 자나 믿음이 약한 자나 여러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여러분의 주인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저의 주인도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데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비난하고 정죄를 하게 되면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김 집사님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박 집사님이 김 집사님을 비판하지 말라는 거죠. 또 그러다가 김 집사가 누구 박 집사님 누구 그렇게 따지지 마세요. 그냥 제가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비난하느냐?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면 자기 주인이 하나님이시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셨어요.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배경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의 칼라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 받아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고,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는데 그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이죠? 그 사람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의도는 여러분이 잘 세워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를 세우는 권능이, 능력이 어디 있다고요? 주께 있습니다. 그를 세우는 능력이 하나님 앞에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좀 부족해도, 좀 연약해도, 좀 약해도, 좀 강해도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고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질과 비본질을 잘 구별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이것이 정말 성경적인가? 아니면 나의 성향인가? 자, 먹고 마시는 문제를 이야기했다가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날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오 절이에요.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낮게 여기고, 여기 날이라고 하는 것은 요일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날을 이야기해요. 어떤 사람은 특별한 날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 믿고 난 이후에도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칠칠절을 지켜야 된다, 구약의 절기를 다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이 있었는가 하면, 이제는 예수를 믿었으니까 유월절을 지킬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된다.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고 왜 주일 예배 드리느냐. 그래서 토요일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고, 주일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하라. 이 말은 네 마음대로 알아서 살아라, 이거 아닙니다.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이 말씀 속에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비난에 관한 부분입니다. 어떤 날을 어떻게 지키던, 신앙의 칼라가 어떤 모습으로 하든 서로 비난하지 말고 자기의 마음의 양심에 하나님 앞에 꺼리끼지 않고 자기의 양심에 책임을 지라고 하는 표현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적으로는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ultimate responsibility, 최고의 책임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습니다. 교회로 와서 예배를 잘 드리고 어떤 교회에서 어떤 성향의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 이랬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우리 뉴라이프선교교회에 오셔서 나는 매주일마다 교회는 가는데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가 뭔가 정말 잘못된 건가? 성경적으로 잘못됐다고 그러면 다니면 안 되겠죠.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나의 어떤 성향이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왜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고 있는가? 왜 하나님 앞에 올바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인가? 자, 믿음이 강한 자는 실질적으로 누구이죠? 믿음이 강한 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믿음이 강한 자는 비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상황과 형편에 늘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었어요.
아, 오늘은 이런 찬양을 하니까 이렇게 예배 드리면 되겠구나. 오늘은 이런 모습이 있으니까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 되겠구나. 이 음식을 주니까 이걸 먹으면 되겠구나. 늘 감사하는 사람이었어요. 영국의 목회자였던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강한 자는 믿음에 있어서 옳지만 자신의 우월성을 자랑하면 그 순간 그릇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강한 사람은 좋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월성을 가지고 비난하게 되면 잘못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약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에 있어서 옳지 않지만 강한 믿음자가 소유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해 용납되는데, 그러니까 믿음이 약한 자도 하나님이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잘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고요. 심판자 하나님의 위치에서 강한 자를 정죄하면 죄를 짓습니다. 강한 자나 약한 자나 모두 다 하나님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 생활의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하나님 위치에서 내려와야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성도는 근본적으로 성도는 다 중심에 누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죠. 주를 위하여 살아야 하는데, 성도들이 교회 생활에서 중요한, 정말 중요한 적용 포인트는 무엇이었냐면 주를 위하여 한다는 이 말씀입니다. 십사 장 육 절 보도록 할게요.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아, 정말 안식일 잘 지키고 주일날 예배 잘 드리시고 주일날이 최고의 날이라고 생각하고 드리신 분들 잘하시는 겁니다. 잘하시는 거예요. 정말 어떤 부분, 어떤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옷을 입고 헌금도 오래전의 이야기지만 정말 가장 빳빳한 은행에서 나오는 돈을 바로 빳빳한 돈을 들여다 잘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분들이 주를 위하여 한다, 좋은 거예요. 주를 위하여 나는 음식을 사 먹지 않겠다, 좋은 부분입니다. 나를 중히 여긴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자, 고기를 먹는 사람들이나 먹지 않는 사람들이나 다 종교적인 의식 속에서 주를 위하여 하는 부분이라면 좋은 거예요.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주를 위한 핵심이 뭐죠? 내가 주를 위하여 사는지 아닌지 핵심이 뭔지 압니까? 진짜 주를 위하여 사는지 아닌지 핵심 뭔지 아세요? 여러분의 행위 아닙니다. 행위가 중요해요. 여러분의 의식이 중요합니다. 예배 오는 거 중요하고요. 함께 예배 드리시는 거 너무 중요해요. 의식이 아니에요. 정말 주를 위하여 섬김의 모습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 하면 감사입니다. 감사예요. 자, 하나님께 이는 감사함이요. 그 다음 나중 부분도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약한 자나 강한 자나 모든 성도는 주를 위하여 사는데 믿음의 분량에 맞게 감사하는 자를 주님이 받아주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강하냐 약하냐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그럴 수 있는데, 믿음이 강한 자나 약한 자가 조심해야 될 것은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의 위치에 내가 재판관이 되려고 하는 부분이고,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냐 믿음이 강한 자냐 약한 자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감사하는 분량이었습니다. 감사하는 분량이요. 여러분 교회 생활에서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감사주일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대한 얼마나 감사가 있는가, 주님께 대한 내가 얼마나 감사가 있는가, 내 연약한 형제를 바라보며 얼마나 감사가 있는가, 강한 소유, 믿음의 소유자를 보면서 얼마나 감사가 있는가. 아니면 여러분의 매사에 불평과 원망이 핵심입니까? 강한 믿음의 소유자는 누구인가요? 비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원망과 불평하지 않는 사람이고요. 강한 믿음의 소유자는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였어요. 음식을 먹어서 감사하고 먹지 않아서 감사하고 주어진 환경이 있어서 감사하고 없어서 감사하고 예배 드릴 수 있으니까 감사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힘드니까 그 상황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감사하고 다 감사하는 모습으로 채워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께 감사하는 삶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결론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는 그동안 이렇게 생각했던 경향이 있었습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를 이야기한다고 생각했는데요. 실질적으로 배경을 보게 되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라고 하는 의미에서는 종교적인 의식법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종교적인 의식법 안에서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막을 것, 마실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최고의 핵심이 주께 영광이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시고 찬양하시고 여러분의 그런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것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모습이 무엇이고 예배의 자세가 무엇인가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중심에 주를 위하여 사시면 주위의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나간다고 할지라도, 주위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감사, 찬양, 영광 돌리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의 신앙생활, 교회생활 즐겁게 감사하게 주님을 섬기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